지난 십오일 남태평양 통가 근처에서 발생한 해저 화산 분출의 영향으로 일본의 오년여 만에 쓰나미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태평양에 접한 일본 남동부 해안 전역 곳곳에서 쓰나미가 관측됐으며 일본 남서부 일부 섬에서는 최대 삼 미터 높이의 쓰나미가 밀려들어올 것이라고 예보되면서 전국 일곱 개 현 약 이십삼만 명에게 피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일본에서 쓰나미 경보가 발령된 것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후쿠시마현 앞바다에 규모 칠 점 사의 지진이 발생했을 때 이후 약 오년여 만인데요. 갑작스러운 대형 쓰나미로 인해 일본 전역 곳곳에서 각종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시코쿠 섬의 고치현 무로토시에서는 쓰나미에 배가 떠내려가고 있다는 신고가 접수됐으며 소형 선박 몇 척이 뒤집어지거나 물에 가라앉은 모습이 엔에이치케이를 통해 생중계됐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철도 운행이 보류되기도 했으며 쓰나미 경보에 피신하던 사람이 구급차에 이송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엔에이치케이와 주요 민영방송사는 특보체제로 전환하여 쓰나미 도달 상황을 전하며 해안 지역 주민들에게 안전한 곳으로 피신하라고 당부했는데요. 고지대로 피난을 가라는 경보 알림음과 문자가 백 통 이상 쏟아지며 일본은 순식간에 아비규환 상황이 됐습니다. 일본이 일본 앞바다도 아닌 먼바다에서 일어난 해저 화산 분출로 발생한 쓰나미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천구백육십 년 칠레 지진의 영향으로 인해 일본에 약 일에서 사 미터의 높이의 쓰나미가 오면서 백사십여 명이 희생된 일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현재 일본 기상청은 쓰나미 경보 및 주의보를 전면 해제했지만 일본 내 전문가들은 계속 주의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화산활동 전문가인 도쿄공업대 노가미 겐지 교수는 이번 쓰나미는 해저 화산의 폭발적 분화로 인한 에너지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다며 화산 활동이 당분간 계속될 우려가 있다. 특히 복잡하게 돼 있는 지형에서는 쓰나미가 높아질 우려가 있어 더욱 주의해야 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일본을 혼비백산하게 만들었던 쓰나미는 지나갔지만 일본 기상청은 쓰나미 엉터리 예측으로 논란을 빚으면서 국제적인 망신을 당했는데요. 일본 기상청은 쓰나미 경보주의보를 십육 일 영 시 십오 분에 발표했는데 분화가 발생한 시간이 전날 오후 한 시경이었으므로 약 열한 시간여 만에 쓰나미 경보를 내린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빈발하는 해저 지진으로 항상 쓰나미의 위험을 안고 사는 일본은 이천십일 년 삼월 쓰나미로 엄청난 피해를 본 동일본 대지진을 계기로 대응체제를 고도화해왔는데요. 일본 기상청은 통상적으로 일본 열도에 영향을 미칠 지진이나 분화가 발생하면 관측 장비를 총동원해 수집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수분 이내에 쓰나미가 닥칠지 판단해 특보를 발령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 열도에서 약 팔천 킬로미터 떨어진 통가에서 시작된 이번 쓰나미에 대해서는 허점을 그대로 드러냈는데요.
일본 기상청은 쓰나미 경보주의보를 내리기 전 해수면 높이에 약간의 변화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일본 열도에는 쓰나미가 우려가 없을 것이라는 발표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다섯 시간여 만에 가고시마현의 아마미 군도와 도카라 열도 등에 쓰나미 경보를 발령하고 이와테현에 발효했던 주의보를 오전 두 시 오십사 분 경보로 끌어올리는 등 뒷북 대응을 했는데요. 일본 기상청이 특보를 내놓은 시간은 오가사와라 제도 중부에 있는 지치지마 섬에 구십 센티미터의 쓰나미가 관측된 시간보다도 한참 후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본 기상청은 긴급 속보 메일을 잘못 전달하는 실수로 지적을 받기도 했는데요. 시스템 위탁업체의 실수로 주의보에 해당하는 지역에도 속보가 전달되었으며 일부 지역에는 심야에 이십 차례나 같은 내용의 긴급 속보 메일이 전송되어 많은 일본인들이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기도 했습니다. 결국 일본 기상청의 엉터리 예측으로 인해 일본은 쓰나미가 닥칠 것을 예상조차 하지 못한 채로 쓰나미를 맞이해야 했는데요. 일본 기상청은 시속 약 팔백 킬로미터로 밀려온 것으로 추정되는 이번 쓰나미 경로를 제대로 분석하지 못한 것에 대해 외국 화산 활동으로 일본이 쓰나미 영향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라며 통상적인 해저 지진으로 발생한 것과 다른 양태의 쓰나미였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외에도 일본 기상청이 이번 쓰나미 경보 발동 때 독도를 관련 지도에 포함시켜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일본 기상청은 쓰나미 경보를 내릴 때 홈페이지에 올린 지도에서 자국 영토의 색깔을 칠해 쓰나미 예측, 쓰나미 주의보, 쓰나미 경보 등 위험 정도를 표시했는데 여기에 독도가 포함됐습니다. 이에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십칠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본 기상청 홈페이지에서 독도를 일본 영토로 표기한 것에 대해 즉각 항의 메일을 보냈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 영토이기 때문에 일본 기상청의 이런 행위는 영토 도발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쓰나미 사태에 대한 일본 기상청의 엉터리 예측, 독도 논란에 대해 일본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본인들이 살아남을 방법은 모든 땅을 팔아치우고 한반도 영토를 매입하는 것이다. 그동안 우려해왔던 쓰나미 공포도 이제 현실화되었으니 일본 열도가 무너질 위기에 직면한 것이다. 이미 도쿄도에서 사는 주민들은 땅을 팔고 한국의 제주도를 매입할 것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다. 한국은 자연재해도 발생하지 않고 쓰나미 걱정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부러울 따름이다. 한국을 좋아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 일본을 버리고 한국에서 살아야 할 때가 온 것 같다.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지금이라도 살고 싶은 일본인들은 한국행 피난 비행기를 타야만 한다. 낮이었다면 모두 일어나 있었겠지만 자는 사람이 많은 심야 시간에 해일 등의 자연재해가 있었다고 생각하면 무섭네. 오히려 낮 시간이면 해안에 사람이 있어 피해가 나왔을 가능성이 있었다고 생각한다. 어쩐지 똑같은 내용의 해일주의보를 그렇게 연발해도 되는 것인가 생각을 했는데 설마 오발송일지는 몰랐네. 긴급 속보 내용이 계속 바뀌는 것이면 몰라도 영 시부터 일곱 시까지 똑같은 문장을 이십 회 전달하는 것은 너무 불친절하다고 생각한다. 업무용까지 스마트폰이 다섯 대나 있는데 늦은 밤에 몇 분 간격으로 크게 알람이 울려서 잠을 한숨도 못 잤다. 긴급 속보의 중대성이니 참은 것인데 오발송이었다고 하니 황당하다. 보통이 아니라 무수히 울리는 그 공포심을 돋구는 전송소리에 아침까지 잠을 하나도 못 잤다. 이번 일 때문에 통지 오프로 설정해놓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되면 다음의 재해 때 많은 사람이 경시하게 되는 것이 가장 큰 문제 아닐까? 그런 소중한 정보 전달을 잘못하는 업체는 당장 바꿨으면 좋겠다. 코로나 통지 앱도 포함하여 디지털청이 열악한 업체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철저히 관리해야 한다. 모처럼의 긴급연락 체계가 늑대소년이 될 수 있는 최악의 실수였다. 실수했어요라고 끝내지 말고 제대로 검증을 해야 한다. 한국은 발빠르게 일본 기상청이 쓰나미 예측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망신을 당했다는 보도를 했어. 해저 화산 쓰나미는 샘플이 거의 없어서 예측에 한계가 있다. 쓰나미 연구에 있어서는 일본이 최첨단이야. 그나마 지진과 쓰나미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일본이기에 이런 신속한 대응이 가능했던 거라고. 솔직히 모르는 것을 모르겠다고 발표했는데 뭐가 문제야. 오히려 잘 알지도 못하면서 경보나 주의보부터 내는 게 더 문제 아닌가? 이 정도로 일본에서는 수치라고 하지 않는다. 한국은 쓸데없는 참견은 하지 않았으면. 너희 나라는 해일의 관측 기술은 있긴 있나? 무엇을 바탕으로 망신을 당했다고 말하고 있는 거야? 자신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서 일본이 하는 일에 대해 지적을 하다니 한심한 나라다. 한국은 예보 헛스윙인 일본의 걱정을 하기보다 코로나 세계 최악의 감염자 수를 내는 자국의 걱정을 해야 하지 않아? 이제 코로나는 일본이 더 많아. 한국을 때릴 거라면 제대로 된 정보와 지식으로 말하자. 부끄럽다. 에? 세계 최악의 감염자 수? 한국은 지금 확진자 수 오천 명 정도, 일본은 이만이 넘잖아.
일본 기상청이 쓰나미 경보에 다케시마를 자국 영토로 표기해서 한국 교수가 영토 도발이라며 발끈했다지. 앞으로도 모든 것에서 독도는 일본 영토로 표기해야 될 것이다. 이는 당연한 것이다. 다케시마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분명한 일본 땅이다. 욱일기와 군함성 등에서 트집을 잡았던 그 자칭대학 교수인가? 교수면 역사부터 제대로 공부하길. 이 사람은 한가하니? 아니면 반일 연구만 전문으로 하고 있나? 또 통칭 반일대학 교수, 실제로 혐일 객원 교수의 커튼 소리. 일본 영토를 일본 땅이라고 적은 것뿐이니까 문제는 없다. 일본 정부는 쓰나미 발생에도 아무런 대비책이 없었고 일본 기상청은 쓰나미가 아니라 대형 파도에 불과하니 동요하지 말라고 했다가 급하게 말을 바꿨어. 이런데도 계속 일본을 감싸줘야 하는 건가? 한국은 일본의 쓰나미 피해에 대해 거의 실시간으로 보도를 했으며 자신들과는 상관없는 일이라며 무시하고 있다. 그들은 일본 열도가 무너지면 지진과 쓰나미가 한반도로 향할 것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것인가? 내가 정말 참을 수 없는 것은 한국인들은 일본을 도우려 하기는커녕 천연방파제라며 오히려 조롱하고 있다는 것이다. 한국은 더 이상 일본을 도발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동일본 대지진 때 한국의 주요 언론이 일본 침몰을 기뻐하며 기사면에 실었다는 것을 일본인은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이번에도 일본의 불행이 꿀맛이었을 텐데 생각보다 피해가 적어서 유감이다. 더 이상 한국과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면 안 되는 건가? 나도 한때는 한국인들이 일본인을 대하는 태도가 불쾌하다고 생각했지만 솔직히 이제는 한국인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온 것 같다. 태풍 매미 피해 당시 미국과 중국이 방관할 때 한국을 도와준 나라는 일본이 유일하다. 일본이 그동안 많은 은혜를 베풀어줬으니 이제는 한국 차례이며 일본을 도와주는 게 당연한 도리다. 일본과 가장 가까운 나라가 한국이니 일본이 위급할 때 한국이 도와주는 것이 당연하다. 현재 한일 관계가 최악이라고 해도 이는 별개로 봐야 한다. 작년부터 일본은 자연재해 사고로 얼마나 큰 피해를 입고 있는 건가? 그런데 한국은 재해 소식이 없는 것은 물론 확진자 수도 급락하고 있다. 왜 항상 자연재해에 대한 피해는 일본만 보고 있는 것인가? 한국인들도 인정하지 않았나? 한반도의 지진, 쓰나미와 같은 자연재해가 발생하지 않는 것은 일본이 막아주기 때문이라고. 한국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면 일본의 방파제라도 설치해주는 게 맞지 않은가? 쓰나미로 인한 피해가 있다고 하더라도 한국의 지원을 요청해서는 안 된다. 한국이 경제가 파탄나도 일본의 지원을 요청하지 않는 것처럼.
내 생각이 맞다면 일본의 종말은 코앞으로 다가온 것 같다. 이러다가 정말 일본이 지구에서 영영 사라지게 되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 통가 사람들이 무사하길 바란다. 통가의 왕 토우포우 사 세는 친일파로 알려져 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가 있지만 일본 정부는 가능한 통가 사람들의 구조 및 구조 부흥을 위해 도움을 주어야 한다. 일본도 남의 일이 아니다. 수상한 지진과 분화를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지만 결국 이 정도 폭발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게 밝혀진 거니까. 천재지변을 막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하니까 언제 일어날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항상 대비를 해야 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